안녕하십니까. 주식회사 웨이브의 대표이사 나기정입니다. 주식회사 웨이브에서는 인덕션 공진형 방식으로 개발한 중화 웍렌지, 면렌지, 다용도 렌지를 소개하겠습니다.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. 전원을 켜겠습니다. 전원을 켜고 스타트 버튼을 누르겠습니다. 화력은 총 5단계까지 조절 가능합니다. 고화력 공진형 렌지는 1, 2, 3단에서 사용을 하여도 가스로 쓰는 웍렌지 정도의 화력이 발생합니다. 요리하기 전에 고주파 테스트를 위해 렌지 상단과 웍 사이에 A4 용지를 넣고 3단계에 맞춰 요리를 시작하겠습니다. 셰프님을 모시겠습니다. 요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. 불맛을 입히기 위하여 버너를 작동하겠습니다. 버너 작동 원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페달을 한번 밟고 떼면 바로 버너가 작동합니다. 불맛을 입히면서 요리를 한 결과 약 2분의 시간이 소요되었습니다. 고화력 고주파로 열을 전달하기 때문에 요리가 빨리 됩니다. 열이 없어 덥지 않고 참 좋네요. 렌지 상단과 웍 사이에 두었던 A4 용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타지 않고 깨끗합니다. 마술 같은 요리입니다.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